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사백십구 장으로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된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이 주님의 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첫 시, 시간을 통해 이 하루를 살아가는 참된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와 지도를 경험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반주로 섬기는 우리 권사님의 헌신과 수고를 기억하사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으로 차고 넘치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또 구하며 찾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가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으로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리 친 그물에서 빼소서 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에 충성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의 희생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본 이 시편의 말씀은 다윗의 시로서 그 구체적인 기록의 배경은, 화, 배경은 확인할 수 없지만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왕위에 오른 뒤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기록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이스라엘의 두 명의 왕이 존재했던 시기로서 초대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과 그리고 이 다윗입니다. 이 두 왕의 정치 형태를 보면 크게 차이를 보였던 것을 알 수 있는데, 한 사람은 자신의 욕심으로, 한 사람은 하나님의 욕심으로 정치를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울은 그 시, 사울의 시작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 지혜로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습니다. 그러던 사울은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그 전쟁에 대한 마음이 급한 나머지 어, 자신이 가진 왕의 권력으로 해서는 안 될 그 제사장의 역할을 침범함으로써 하나님께 진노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사울은 이 아말렉과의 전투, 전쟁에서 승리한 후, 이 전, 승리한 후에 나, 나왔던 그 전리품의 좋은 것을 자신의 것으로 취하였다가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뒤 하나님은 다시 다윗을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임명이 되었지만 아직까지 살아있었던 사울의 왕, 사울, 사울의 왕으로 인해 어, 실질적인 왕의 왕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 점점 사람들에게서 인기가 떨어지게 되었고, 반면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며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때 사울은 자신의 욕심으로 가득해서 왕의 권력으로 횡포를 부리며 자신보다 인기가 높아지는 다윗을 시기하고 죽이려는 시도를 무수히 많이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울의 계획을 막으시고 다윗을 보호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울과, 사울과 다윗 모두 하나님께 선택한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그 시작은 둘 다 같은 모습으로 같이 출발했지만 두 사람이 살아갔던 모습들을 보면 극명하게 차이를 보이는데요. 한 사람은 자신의 욕심으로 많은 시간을 보낸 반면 한 사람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의지하는 삶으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렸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의 결말은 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난 처참한 죽음으로 그 인생이 끝이 나는 반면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영원한 복을 누리며 평안한 죽음으로 그 인생이 막이 내리게, 내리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전하며 제가 사울과 이 다윗의 이야기를 간략하게 해드린 것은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들이 바로 이 다윗의 모습과 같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다윗과 같이 모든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말씀은 사울의 시기와 살기가 가득하여 다윗을 죽이기 위한 수차례 시도를 하던 그 어느 때에 사울을 피해 이스라엘 산지 어느 곳에 숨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먼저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가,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라며 다윗은 고백을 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이 어디인지 알 수 없고 확인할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자신을 옥죄어오는 그 사울의 군사를 눈앞에 두고 하나님께 지금과 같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피하니 주님 나를 건져달라고 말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지금 자신이 피할 수 있는 곳이 하나님 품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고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이 다윗이 하고 있는 이 고백을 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욕심으로 사는 사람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 그의 삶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사울은 자신의 잘못으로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었던 왕의 권력, 그냥 자신의 힘을 의지했고 또 주변의 강대국들의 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둘의 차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그런 큰 차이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도 지금의 삶이 어려운 문제들 앞에 놓여 있다면, 그리고 고난 가운데 놓여 있다라고 여겨진다면 오늘 다윗과 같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구하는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면서 그 하나님의 품을 이 절과 사 절에서 견고한 바위 그리고 산성, 반석으로 반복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보시면 내가 견고한 바위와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삼 절에서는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사 절에서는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주님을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여기서 바위의 원어 추르마오즈는 바위와 요새가 합성되어진 말로서 견고한 바위 위에 세워진 요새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자신을 절대적으로 지켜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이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당시 당시는 이 전쟁했던 전쟁이 빈번했던 시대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이 전쟁에서 용맹한 전사였습니다. 그런 그가 수없이 많은 전쟁과 전투를 치르면서 축적된 경험에서 나와진 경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을 가면 각 나라와 도성마다 외부의 침략을 막고 경계하기 위해 견고하게 세워진 요새가 다들 있었, 있었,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견고한 요새들이 그리고 성들이 결국 전쟁 중에 처참히 무너지고 침략당하는 것을 보면서 이 땅의 사람으로 만든 것들 중에 온전히 안전한 곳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도 사울을 피해 여기저기 도망다니는 처지에 자신이 보기에 안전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곳에 숨어 들어가 있으면 어느샌가 금세 찾아와 숨막히게 옥죄오는 그런 상황들, 상황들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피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 품밖에 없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는 더 이상 피할 곳이 없어서 내린 결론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이 수반된 그 확실한 믿음의 결론이고 또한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바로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산성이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확실한 피난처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품에 자신을 온전히 맡겨 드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삼 절 말씀 보시면 자신을 인도해 달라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여기서 이렇게 구하고 있는 이유, 기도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 자신을 힘들게 하고 또 괴롭게 만드는 원수들과 다른 삶의 목적과 다른 길을 걸어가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 괴롭고 힘든 시간이 되면 사람은 자신이 경, 경험했던 그 경험과 지식 그리고 사람의 도움의 손길을 의지하며 계속해서 사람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기를 원했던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품에 들어와 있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면서 말로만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라고 생각하면서 생각이나 행동은 이 사람의 방법을 의지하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편해지고 삶이 안정되어졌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잘못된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 미리 자신을 더 선하고 바르게 지도하고 인도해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며, 더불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길로만 걸어가겠다라고 하는 자신의 확고한 의지를 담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신을 괴롭게 하는 대적의 무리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는 길이 아닌 사람의 욕심과 정욕을 따라서 걸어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반대되는 사람과의 대립이 너무 괴롭고 또 힘들어서 또한 이들의 결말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 자신은 하나님께 피하여 하나님의 선한 인도와 바른 지도를 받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도 이런 믿음의 확실한 고백과 결단이 우리 삶 속에서 강력하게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저 교회를 다니고 있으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괜찮다라는 그런 신앙의 자세가 아니라 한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인도와 지도가 없으면 우리는 눈먼 어린 양과 같아서 세상의 수많은 유혹에 쉽게 빠져넘어가고 넘어가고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늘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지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고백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제 새벽 말씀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삶은 늘 고난과 함께 가는 여정이다라고 배웠습니다. 이 여정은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동행하며 걸어가는 길입니다. 이 길에서 우리가 구할 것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피하는 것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와 지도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은 고난 중에서 평안하고 환난 가운데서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막막하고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의 끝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무한한 기쁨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지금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고난의 길 위에서 하나님과 함께 발맞춰 걸어 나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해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에서 팔 절에서의 그 다윗의 마지막 고백을 함께 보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다윗이 지금, 지금 하고 있는 이 마지막 고난의 순간, 이 환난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 팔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어디에 두었다고요? 넓은 곳에 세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앞뒤가 막힌, 완전히 막혀져 있는 절박한 상황에서 그 어디로도 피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상황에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발은 넓은 곳에 있다. 과연 여러분들이 이 다윗과 같은 사람, 상황이라면 지금과 같은 고백이 나올 수 있는가요? 단 한 발짝만 내디디면 낭떠러지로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의 순간인데, 그런데 그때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발을 넓은 곳에 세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어려운 순간에도, 고난의 순간에도 평안하고 안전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이라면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들 중 그 어느 누구도 다윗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이유는 아무도 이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직접적인 경험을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며 지금도 그 은혜를 누리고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가 비록 고난과 절망의 어둠의 터널 속에 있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주님과 주님, 우리의 발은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넓은 곳에서 그 누구도 허물지 못하는 그 곳에서 평안하고 은혜로운 곳으로 옮겨져 갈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 휘경의 이 새벽 성도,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으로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의 특별한 교훈을 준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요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반석이고 산성이 되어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그 거룩한 처소로 인도하시고 평안하게 지내도록 인도해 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께 꼭 붙어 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기를 늘 기도하십시오. 내 의지, 내 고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와 지도를 따라 하나님의 지, 자녀로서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를 승리하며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결국 우리는 다윗이 고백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가장 아름다운 곳, 가장 넓은 곳, 그 어느 누구도 침략하지 못하고 무너뜨리지 못하는 그 반석 위에서 우리는 늘 행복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며 그리고 휘경의, 휘경의 모든 교들, 교들을 위하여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의 교훈을 돌아보며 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최후의 승리를 기대하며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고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이 질병과 싸우는 우리 성도들을 찾아가 위로하시고 주님의 그 피 묻은 오른손으로 어루만지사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에 풀리지 않는 물질의 문제, 가정의 문제, 또한 직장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들까지 모든 문제들을 이 새벽 주님께 내어드리오니 주님께서 친히 들으시사 정확한 때에 풀어주시고 휘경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아버지 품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시간을 가지겠습니다.